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
뭐야?
얘 일반이야? 뭐야?
일반
총력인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닌 것 같아요. 총력이면 그 탤런트 랩에 썼, 떴어요.
아, 그, 맞다, 맞다. 좋아, 연습한 대로 가자. 아, 근데 타카가 좀 불안하다. 아, 타카가 있어서 좀 힘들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캐스트럴만 포커스하면.
아, 맞네.
어, 진짜네?
아, onslaught네, onslaught.
아니, 언슬러시다.
어, onslaught. 어쩐지, 어.
아무것도 안 살게요.
아무것도 안 산다고?
세 번- 라운드 삼까지 아무것도 사면 안 돼요.
안 산다고?
네.
왜?
그래야 골드가 더 많이
아, 그래? 난 살 건데.
그 interest 어 사지 마.
그럼 지잖아.
이제 삼
한 명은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두 판 일부러 지고 세 번째 판부터
어. 아, 어차피 지니까. 어차피 지니까.
아니 사실 아무것도 아- 안 사고 있으면 라운드 삼까지 가면요
어. 음, 음.
아이템 여섯 개 살 수 있어요.
여섯 개?
네, 그러면 세 판 어, 컴백해서 이기고.
아이씨, 괜히 샀네.
네.
아, 이렇게 해서 던지는구나.
사실 네. 저기 공격하기도 전에 죽어야지
음.
킬 골드도 안 주잖아요.
아, 몰랐네. 이런, 이런 게 있었군.
그러면 지금
아니, 사지 마. 나도 안 살게.
네, 저 안 사요.
응, 나도 안 살게.
그래도 조금 늦었어요.
음, 그런, 그런 방법이 있었네. 몰랐네.
우리가 슬리님보다 한 삼천 골드 앞설 때.
삼천?
네.
음,
이천, 삼천?
내가 살아남는다. 아, 그냥 빨리 죽어?
네, 그럼 죽어요. 일 골드 안 주게. 이렇게 하면 아무도 안 죽은 거로.
아, 이제 싸우는 거야?
근데 제가, 네, 근데 원래 제가 할 때 언스, 뭐지? 아단을 하는데.
음, 아, 밀어내려고, 밖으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한 방으로 보낼 수 있잖아요.
아, 펀치 한 방에 죽어?
네.
음,
세 번째 라운드에서 소로블레이드랑 그 타이런트 모노클 다른가?
음,
세 개 사면 한 방.
음, 온다.
하! 다 잡았고.
자식들.
이 빌드 차이 보세요. 브라이언이랑 캐스트를 보면.
음. 아, 진짜네. 아이템 차이가 엄청 심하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저도 지금 육천 골드 남았어요.
음.
잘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음. 야, 이런 방법이 있었네. 이런 꿀팁이 있었다니.
어? 이러면 아예 차이도 안, 나- 아니, 뭐지?
아, 이런 방법이 있었네. 어, 신기하다.
이렇게 하면 게임도 안 되잖아요. 그냥 바로 죽음.
음,
이제 캐스트라는 골드 다 써먹어서 우리는 다 여섯 템인데 캐스트라만 세 템.
음, 그러네. 아, 그러네. 야, 신기하구만.
저 아직도 오천 남았어요.
나도 돈 많이 남았어, 지금.
네.
이천육백 원 남았어. 아, 그럼 쟤네는 또 재능을 날리게 되네.
네, 재능까지 날리니까 우리는 마지막 세 번째
어, 그러네. 어, 되게, 되게 머리가 좋다.
어, 캐스트라.
아, 쏘리.
그래서
아, 망했다.
아니요, 이게 어, 제가 위로 올라갈게요. 지금 어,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아, 나이스 이겼다.
<laughs> 어쨌든 첫 번부터 이렇게 하면 더 이기기 쉬워요.
어, 음. 하, 이런 꿀팁이. 아, 이것도 유튜브 올리면 되겠다.
이거
아, 전 진짜 좋은데?
네, 이거 이, 이- 이건 올리지 말고 다음 판부터.
왜?
안 돼요, 안 돼요. 너무 설명 많이 해요.
너무 설명을 많이 해?
네, 다음 판부터
아니면 형이 따로 찍어서 올릴게. 어, 진짜 되게 좋다, 티비.
따로 찍으세요.
음, 오케이.